<laughs> 진짜 맛없어. 짠! 이렇게 또 view가 바뀌었습니다. <laughs> 아, 진짜 맨날 저는 뭐 타프 텐트랑은 진짜 안 맞는 것 같아요. 맨날 실패하는 모습만 보여드려서 좀 뭔가 면목이 없습니다. <laughs> 아무튼 뭐 그래도 면목이 없지만 밥은 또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굉장히 특별한 저녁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또 요번 캠핑이 혹한기 차박 캠핑인 만큼 이렇게 전투 식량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보여드릴 것은 요 제품. 요거는 발열팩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찬물로만 넣어도 따뜻한 밥을 먹을 수가 있는 거고, 맛은 고추장 야채 비빔밥 맛이래요. 이게 원래는 완전 군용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전투식량이긴 한데 요즘은 저 같은 캠핑족들한테 엄청나게 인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로 볼 제품은 요것도 비빔밥이에요. 비빔밥인데 요거는 소고기 맛이에요. 좀 이렇게 부피가 작잖아요. 그 이유는 발열팩이 없는 제품이에요. 그냥 여기다가 뜨거운 물을, 여기 커피포트 준비했거든요, 제가. 그래서 뜨거운 물을 넣어가지고 한 10분 정도 놔두면은 밥이 되는 거예요. 대신 이건 찬물을 넣어도 되긴 하는데 한 4, 50분 동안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뭐 배달 음식도 아니고, 그래서 이 제품은 웬만하면은 뜨거운 물을 넣어서 드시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이 제품은 제가 처음 먹어보는데 이것도 진짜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진짜 <laughs> 파운드 케이크, 아몬드 파운드 케이크인데 이게 말이 케이크지, 이거 봐요. 그냥 스펀지예요, 스펀지. 심지어 아파. 이거 송판 아니야? <laughs> 엄청나게 딱딱합니다, 이거. 근데 이름은 뭐 아몬드 파운드 케이크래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굉장히 특이한 전투 식량을 구해왔어요, 제가. 이거는 여태까지 보여드렸던 거는 한국에서 먹을 수 있는 국산 제품들이고, 요거는 Made in France. 프랑스 맞나요? 아무튼 프랑스에서 만들어진 프랑스 전투 식량입니다. 실제로도 프랑스 군인 분께서 드시는 거라고 하세요. 근데 약간 그거 같지 않아요? <laughs> 강아지들이 먹는 <laughs> 그 뭔지 아시죠? 시저 같은 거. 그 느낌이 나서 뭔가 사람이 먹어도 되나 싶기는 하지만 그래도 굉장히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이 리뷰를 봤더니. 또 제가 사온 맛은 마카로니 잠본 아무튼 뭐 마카로니래요. 마카로니. 되게 맛있다고 하는데 이거는 그냥 뜯어서 먹어도 되고 아니면은 직접 불 가열 방식으로 이렇게 해서 먹어도 되기 때문에 한번 그냥 뜯어서 먹어보고 또 가열해서도 이거 먹어볼게요. 프랑스 전투식량. 일단 뭘 먼저 먹기 전에 요 소고기 맛 요 비빔밥 때문에 물을 끓여야 돼요, 일단은. 그래서 물을 먼저 끓일게요. 여기 커피포트 제가 가져왔거든요. 이런 야외에서 물 끓이면은 뭔가 기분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 맞아, 맞아. 그리고 전투식량 먹기 전에 또 하나, 이 감자를 제가 또 이렇게 싸왔거든요. 호일에 하나하나 싸와가지고 감자, 포테이토 이거 화로에다가 넣고 시작할게요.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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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이렇게 감자도 안에다가 넣어 놓을게요. 이거 넣어놔야지 밥 먹으면서 이게 익을 거 아니에요. 또 이게 익는 데까지 또 오랜 시간이 걸려요. 한 20, 30분 정도 넣어줘야지 익더라고요, 감자가. 그래서 감자를 넉넉하게 가져왔습니다. 오, 물이 끓었으니까 이 소고기 맛 비빔밥 요거 먼저 먹어볼게요. 요거는 발열팩이 없는 제품이라서 이렇게 뜨거운 물을 넣어야 돼요. 여기 보면은 이 뜯는 곳이 두 군데가 있는데 여기는 나중에 다 익었을 때 뜯는 거고 여기는 처음 뜯는 거예요. 그래서 1, 2, 1, 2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저는 좀 실수할 수 있어서 이렇게 가위로 뜯을게요. 가위로 쪼존 쪼존 뜯으면은 뭐가 들어있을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 이렇게 건조형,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난리 났어요. 저 이거 흘렸습니다. 아, 어떡해! <laughs> 아니 여러분 이거 보세요. 여기 안에 이거 뭐야? 이게 분말 양념 스프고 요거는 참기름. 봉다리 안에는 이런 건조밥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다가 물을 여기 물 붓는 선까지 안쪽에다 넣고 이 지퍼로 잠근 다음에 이 양념 스프랑 참기름을 넣어서 먹으면 되는 거래요. 여기 물 붓는 표시 안쪽 선까지 넣으면 되나 봐요. 오, 오! 그리고 이거 지퍼락 잠궈줄게요. 지퍼락을 잠그고, 우와! 어차피 이거 10분 동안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요 작전 식량 발효팩이 들어있는 고추장 야채 비빔밥 요것도 뜯어볼게요. 나와라! 오! 엄청나게 뭐가 많이 들어있네요. 오, 뭐가 들어있냐면은 양념 소세지가 들어있고요. 또 요거는 발열팩이에요. 발열팩이랑 요거 수저, 포크 수저까지 있네요. 그리고 이게 발열팩이구나. 발열팩 안에? 아, 여기 안에 들어있네요. 밥이, 야채밥. 그리고 이게 진정한 발열팩입니다. 여기 안쪽에 이렇게 구멍이 나 있고 뭔가 발열 소재들이 안에 뾰뾰뾰뾰뾰뾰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것들을 요 안에다가 놔두고 아, 대박이네. 이거는 물을 넣을 필요가 없네요, 여러분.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물이 안에 있으니까. 보통 발열팩 들어있는 거는 물을 넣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안에 물이랑 뭐 발열되는 가루랑 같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냥 여기 안에 이렇게 넣어서 땡겨서 그냥 먹으면 되는 거예요. 이거 진짜 간편하네. 이래서 캠핑 많이 하시는 분들이 이런 전투식량을 많이 드시는 것 같아요. 자, 이 발열팩 당겨보겠습니다. 3, 2, 1, 발사! 이야! 오! 오! <laughs> 대박! 오! 오, 대박, 대박, 대박. 아, 아직 시간이 이게 10분이 안 됐어요, 여러분. 그리고 이것도 한참 남았으니까 일단 요거 마카로니 잠봉 먼저 뜯어서 먹어볼게요. 이게 완성형 제품이기 때문에 그냥 섭취해도 된대요. 저도 이거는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아, 이거 뭐야, 이거. 되게 맛없게 생겼어. 이거 뭐야, 이게. 아니, 잠시만. 이거 제 친구 집에 있는 강아지가 먹는 느낌인데, 잠깐. 이거 맞나요? 으! 으! <laughs> 진짜 맛없어. 아, 이거 누가 맛있다 그런 거야? 나오세요. 이거 누가 맛있다고 한 거예요? 나오세요, 진짜로. 약불로 은근하게 졸여서 데펴서 먹어볼게요. 그 와중에 지금 이게 시간이 됐어요. 이 고추장 소고기 맛 비빔밥 요거 완성됐습니다, 여러분. <gasps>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 이거 봐요. 완전 고슬고슬해. 잘 지어졌어, 밥이. 신기하다. 여기다가 이 분말 스프랑 요거 참기름 넣어서 먹을게요. 소로로로로 야무지게 뿌려서 먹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잘 비벼야 된대요, 이게. Shake it, shake it. 와, 근데 밥 진짜 잘 됐다, 진심으로. 레알 볶음밥? 비빔밥? 냄새도 좋아. 뭐 맛있는데 이거? 아, 이거 진짜 이거 광고 아니고 내돈내산이고 제가 이거 뭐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쇼핑몰에서 3,000 얼마에 주고 샀거든요? 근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진짜 맛있어요. 밥이 꼬들꼬들해요. 야채가 되게 많이 들어있거든요. 채소가 막 양파 같은 게 아삭아삭 씹혀요. 씹히고 약간 고기 같은 그런 덩어리, 이거. 약간 고기 같은 덩어리 보이실라나 모르겠는데 약간 고기 같은 덩어리도 있으면서 맛있어요. 근데 단점이 있다면은 이게 제가 양념을 가루형으로 넣었잖아요. 그래서 많이 짜요. <laughs> 뭔가 오늘 저녁은 물을 많이 먹을 것 같다, 그런 느낌이 드는 맛입니다. 어머, 그 와중에 이 발효팩도 시간이 20분이나 됐네요. 어머, 이거 어떻게, 이거 한번 눕히라 그랬는데? 어머, 어머, 날라갔어, 날라갔어.
발열팩을 한번 눕히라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섞어주라 그랬는데, 근데 20분이 지나가지고 약간 열감이 많이 없어진 느낌이 들어요. 오, 그래도 이렇게 연기가 나네요. 이거 한 1분만 조금만 더 있어줄까요? 그 와중에 또 감자가 약간 탈 것 같아서. 안 돼! 널 구하겠어! <laughs> 어우. 아무튼 감자는 한번 이렇게 뒤적여 줬고, 이 발열팩이 든 고추장 야채 비빔밥은 조금 뭔가 덜 발열이 된 것 같아서 조금 더 기다리고, 제가 이 정말 아까 <laughs> 욕이 나올 뻔한 이 프랑스 전투식량을 조금 데웠어요. 가스불로. 다시 먹어볼게요. 약간 꿀은? Oh no. Not delicious. No, no my style. 정말 느끼하고 제가 강아지 캔은 먹어보지 않았지만 약간 그런 맛이 나는. 여러분 이거 돈 주고 사 먹지 마세요. <laughs> 진짜 맛이 없습니다. 진짜 노맛. No. 정말 맛이 없다. 이 소고기 볶음밥으로 입가심 한번 할게요. 그리고 이 발열팩 든 게 좀 식은 것 같아서 이것도 먹어봐야 되겠어요. 역시 한국인은 한국 음식 먹어야 돼요. 맛있어. 고추장 야채 비빔밥을 꺼내보겠습니다. 요 비빔에다가 일단 야채 밥부터 먼저 넣어볼게요. 밥이 뭔가 약간 떡진 느낌. 떡진 느낌이 들어요. <laughs> 밥이 약간 요런, 뭔지 아시겠죠? 뭔가 약간 피자 느낌? 야채 양념밥의 하이라이트, 이 양념 소세지. 이거 비엔나 소세지네. 어머어머, 이거 봐요. 완전 맛있게 생긴 비주얼. 이 소스도 왠지 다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다 넣을게요. 오! 완전 고추장인데 이거 맛다시 느낌인데요? 오! 이런 느낌입니다. 보이시나요? 이거를 비벼서 먹어볼게요. 헉, 맛있겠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여러분들 먼저 한 입! 진짜 드릴 순 없으니까 또 제가 먹겠습니다. <laughs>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어. 어머, 뭐야? 발열팩 없었던 거는 좀 고슬고슬한 볶음밥 느낌이면은 이거는 진짜 뭔가 중화요리식 기름이 잘잘하게 들어있는 기름 맛. 약간 살찌는 맛. 진짜 맛있는데 이거?
둘 다 전투식량으로 나온 거기 때문에 막 전투하고 막 그러려면은 땀 많이 흘리고 그러다 보면 염분이 많이 필요하니까 되게 짜요. 둘 다 짭니다. 짠데 맛있는 짬? <laughs> 아, 맛으로 우위를 평가하기는 힘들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게 조금 더 맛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laughs> 승! 아, 맛있다. 전투식량이 이렇게 맛있는지 몰랐어요.